카메라 세워두시면
저 브이로그 찍을 거라서. 요즘 이런 게 조회수가 잘 나온다던데.
언제?
부산대학교 체험 안내.
언제 했어요?
일단은 보고서는 가독성이 좋아야 돼요.
근데 아직 대긴지 서울인지
아니면 손글씨 느낌 어떠세요? 손글씨 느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이거 귀엽다. 이렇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에버랜드 하면 판다 아니에요? 피디님, 혹시 사진을 어떻게 복붙하는지 아시나요? 아, 큰일 났네. 사진을 넣으라고 했는데.
이건 뭐예요?
그러면 일단 빨리 드려야 하니까.
이거 는다고 해도 저희가 이렇게 붙여요. 이미 전부 다 이 사람이 일관성.
이제 안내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아, 참 기분이 어떠세요?
아주 창의적인 기분이 난달까?